조선 숙종의 왕비였던 인현왕후의 복위식 재현 행사가 지난 19일 천년고찰 김천 청암사에서 열렸습니다. 김천시의 인현왕후 복위 재현식은 1694년 음력 4월 12일 복위한 인현왕후를 추모하고 전통문화를 계승하기 위한 것으로 우리의 역사의식과 정신문화 유산을 되살려 민족혼을 일깨우기 위해 진행했는데요. 올해 9번째 맞는 인현왕후 복위식은 조선 제19대 임금 숙종의 계비인 인현왕후가 기사환국 숙종 15년 1689년 때 폐위돼 청암사에 머물렀다가 3년 만에 복위된 역사적 사실을 재현하는 행사로 김천의 청암사와 인현왕후 간의 인연과 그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고품격 관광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행사는 청암사 스님들의 인현왕후의 기도를 시작으로 복위를 명하는 숙종의 교지 전달, 환궁행차 재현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뉴포커스TV 김현심이었습니다.
없어. 이별은 때문에 주죠. 아직도 박수를 안 치신 분들 계십니다. 사랑할 수 없다. 이 박수. 빼고 다 해도 모르는 사이 이별은 때문에 그 다시는.